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경상남도여성가족재단 1주년 기념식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내빈 여러분께서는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행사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소지하고 계신 핸드폰은 전원을 꺼주시거나 진동으로 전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념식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방역 지침을 준수해서 진행하고 있으며 행사가 끝날 때까지 마스크 착용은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오늘 행사는 현장에 함께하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 경상남도와 경상남도 여성가족재단의 공식 유튜브를 통해 생중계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기념식 사회를 맡은 경상남도여성가족재단 문정희 연구기획조정실장입니다. 지금부터 경상남도여성가족재단 1주년 기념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바로 애국가 제창은 코로나19 안전수칙에 따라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1주년 기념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하겠습니다. 하병필 경상남도 행정부지사님 참석하였습니다. 이영실 경상남도의회 문화복지위원회 부위원장님 참석하였습니다. 김경영 경상남도의회 의원님 참석하였습니다. 이미영 울산여성가족개발원장님 참석하였습니다. 김여용 경상남도 중부권 돌봄노동자 지원센터장님 참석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협약식에 참여해 주실 경남 여성가족정책 네트워크 소속 대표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모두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배은주 여성가족재단 이사님 참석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자리를 준비해 주신 민말순 경상남도 여성가족재단 대표이사님을 소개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김윤자 여성가족 여성단체연합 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이성자 여성단체 협의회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 외에 경남 여성가족정책 네트워크 소속 대표님들 모두 함께 자리해 주고 계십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 시간 인터넷을 통해 재단 1주년 기념식을 함께 해주고 계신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다음은 경과보고가 있겠습니다. 발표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경남의 여성가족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남은 인구 감소가 우려되는 가운데 특히 20대 여성 인구 유출이 심각한 수준이며 낮은 성평등 문화, 여성 일자리 부족, 돌봄의 위기가 상존하고 가족의 다양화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성평등 문화 확산, 여성 일자리 창출, 함께 돌봄을 실현하여 모두가 살고 싶은 경남을 만들어가야 하는 시대적 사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구 속에 본 재단이 설립되었습니다. 여성계의 오랜 노력 끝에 김경수 직원 채용이 있었습니다. 12월 중순에 이르러서야 리모델링을 완료하였으며 올해도 영구직 채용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조직도를 살펴보면 도지사님을 이사장으로 하여 3실 1 수탁기관을 운영하고 있으며 정원 28명 중 현원은 파견공무원 2명을 포함하여 총 14명입니다.
재단의 미션은 여성가족이 살기 좋은 성평등 경남이며 비전은 성주류화 플랫폼 구축입니다. 이를 위해 5가지 목표를 설정하고 있습니다. 첫째, 플랫폼 구축 등 성평등 사회 기반 강화. 둘째, 여성 일자리 창출. 셋째, 상호 돌봄 환경 조성. 넷째, 다양한 가족에 대한 포용성 강화. 다섯째, 여성 대표성 등 성평등 문화 확산입니다. 재단의 목표는 도정의 핵심 목표와도 연계되어서 부울경 메가시티 실현을 위해 함께 나아갈 것입니다. 저희들 활동 모습입니다. 올해 주요 추진 전략인 여성가족정책 플랫폼 구축, 부울경 메가시티 실현, 여성 친화도시 확대를 위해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연구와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토론과 세미나, 교육, 자문회의 등 도민, 전문가와 함께 정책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총 11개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성평등 사회기반 강화, 여성 일자리와 인재 육성, 다양한 가족과 아동 지원에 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업은 여성가족 네트워크 교류 사업, 여성 리더 양성 사업, 여성 친화도시 조성 사업, 그 외 현안에 대응하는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 1월 경남 성별 영향평가센터 수탁 운영을 통해 경남도 및 18개 시군을 대상으로 컨설팅, 공무원 성인지 교육과 도민의 양성평등의식 함양 교육, 성주류화 정책 모니터링 사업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연구와 사업의 성과들은 온 오프라인으로 도민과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정책과 데이터들은 도민이 알기 쉽고 이용하기 쉽도록 다양한 brief와 info 형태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성가족 정책 brief 외에도 경남 여성 고용 동향, 경남 출생 혼인 통계를 발간하여 여성 고용과 인구에 대한 핵심 지표 변화를 지속적으로 추적해 나갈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인지 통계 데이터를 구축하여 제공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다양한 재단 활동 소식들은 홈페이지를 비롯한 SNS를 통해 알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재단은 참여와 협력, 상생 가치를 앞세워서 재단의 기능을 더욱 내실화, 다각화, 전문화해 나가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재단은 소통, 공감, 열린 공간인 경남의 여성가족 정책 플랫폼 기능을 강화하여 모든 도민이 행복하고 살기 좋은 성평등 경남을 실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민말순 대표이사님의 환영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상남도 여성가족재단 대표이사 민말순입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경상남도여성가족재단 창립 1주년 기념식에 참석하신 하병필 부지사님, 경남도의회 문화복지위원회 이영실 부위원장님과 김경영 의원님, 여성단체 및 유관기관 대표님 비롯한 참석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멀리서 저희들 1주년을 축하하기 위해서 오신 울산 여성가족재단 이미영 원장님께도 저희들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상남도 여성가족재단은 경상남도 여성들의 오랜 염원을 힘입어 김경수 지사님께서 역전사업으로 2020년 6월에 출발하였습니다. 출범 후 저희들이 작년 12월에 리모델링을 완료하고 직원도 채용하고, 그리고 경남 성별영향분석평가센터를 수탁해가지고 경남도의 성평등 문화 확산에 거점이 되고자 저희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단의 틀을 갖추기까지 여성단체 경남도의회 의원님, 재단이사님, 그리고 인접한 우리 경남연구원 원장님들 많은 분 도움과 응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 감사 말씀 전하고, 또 더불어 코로나로 인해서 멀리서 격려와 응원을 보내주시는 17개 광역자치단체 여성가족정책협의체인 전국여성정책네트워크 여러분들에게도 감사드리고, 또한 지금까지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도지사님을 비롯하여 여성가족아동국장님, 여성특별보좌관님, 담당 공무원들, 그리고 경상남도 여성능력개발센터장에도 장애님께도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지난 1년 동안 경남여성가족재단이 정책 및 사업개발을 위한 토대를 다지는 기간이었다면, 앞으로는 경남도민의 염원에 부응하여 여성가족이 살기 좋은 성평등 경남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들이 성주류화 플랫폼으로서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재단 1주년을 기념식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며, 앞으로 경상남도 여성가족재단이 경남 여성가족의 정책 플랫폼으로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조직이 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하병필 행정부지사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경상남도 행정부지사 하병필입니다. 오늘 김경수 지사님께서 이 자리에 참석할 예정이셨습니다마는 갑작스러운 빈부상 관계로 제가 대신 축사를 하게 됐습니다. 양해 부탁을 드립니다. 경상남도 여성가족재단이 출범한 지 어느덧 1년이 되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재단이 자리 잡기까지 많은 노력을 해주신 민말순 대표님과 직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재단 설립과 운영에 적극적인 힘을 모아주신 우리 도의회의 이영실 부의장님, 그리고 김영경 의원님, 재단 이사님들, 그리고 이성자 우리 경남여성단체협의회 회장님과 김윤자 경남여성단체연합 대표님을 비롯한 여성가족기관 단체의 대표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잘 아시다시피 우리 도는 민선 7기 들어서 여성이 살기 좋은 경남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해왔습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여성가족아동국으로 우리 행정조직을 확대 개편을 하고 도지사님을 보좌하는 여성특별보좌관을 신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양성평등기금도 새롭게 만들었고요. 여성 친화도시를 5개 시군으로 확대를 했고, 도의위원회에 있어서 위촉직 여성들을 비율 40%를 우리가 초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도의 5급 이상 여성 공무원 비율도 2배 이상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특히 오늘 설립 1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경상남도 여성가족재단은 도의 이러한 노력의 소중한 결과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도는 앞으로 이 여성가족재단을 중심으로 해서 여성가족과 관련한 연구개발과 함께 성평등 교육과 각종 사업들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우리 지역의 여성가족기관 단체를 대표하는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협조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오늘 성평등 경남 실현을 위한 협력의 필요성에 공감을 하시고 여성가족 정책 플랫폼 구축을 위한 공동협력에 흔쾌히 참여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 이러한 우리 경상남도의 다양한 적극적인 노력들은 성평등 실현을 위한 기반을 다지는 그러한 과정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앞으로 갈 길이 아주 멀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도 우리 가부장적인 문화가 남아있어서 성평등 문화를 선도해 나가고 있지는 못하는 그런 실정입니다. 또한 그 열악한 여성 일자리 사정으로 인한 낮은 여성 취업률이라든지 또 경력 단절 문제, 또 청년 여성 인구의 유출, 출산이나 육아의 부담 등등 우리 앞에 해결해야 될 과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누구나 차별받지 않고 평등한 사회, 여성이 살기 좋은 경남을 만들어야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결과로 우리 도민 모두가 행복하고 지속 가능한 경남을 다 같이 만들어 나가야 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도는 오늘 협약에 참여해 주신 기관, 단체 여러분들과 협업해서 여성가족 친화적인 문화환경 조성, 여성 일자리에서부터 임신, 출산, 보육, 주거 등에 이르기까지 실질적인 정책을 발굴하여 집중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그동안의 현장에서의 노하우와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힘을 모아주시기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기념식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우리 경상남도 여성가족재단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 도는 언제나 적극적인 지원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이영실 경상남도의회 문화복지위원회 부위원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반갑습니다. 경남도의회 문화복지위원회 이영실 부위원장입니다. 먼저 벌써 1주년이 됐더라고요. 여성가족재단이 힘찬 첫발을 내든 지 1주년이 돼서 또 저희가 기쁜 마음으로 저희가 참석을 했고요. 또 이 행사를 준비하는데 이렇게 문말순 대표님을 비롯해서 관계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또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오신 하병필 부지사님과 동료 의원님들, 그리고 여기 참석하신 모든 내빈들 너무 다 감사합니다. 이 여성가족재단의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모두 다 참석해 주시고 기쁜 마음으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특히 또 울산에서 먼 길 와주신 <laughs> 네, 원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그 코로나 얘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코로나가 지금 잠잠해질까 하다가 또 다시 또 이 정말 2년 동안 유례없는 이 코로나 상황으로 모두가 힘들 때문에 어느 누가 힘들다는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코로나 터지고 나서 제일 먼저 돌봄의 영역이 가장 큰 이슈가 됐었고요. 돌봄의 영역에서 가장 많은 역할을 하고 있는 여성분들, 지금도 여러 분야에서 이게 너무 힘들고 고된 역할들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역할들을 여성가족재단에서 그 여성 권익을 위해서 애써주시고 여성 정책을 위해서 또 많은 노력을 해주시고, 이 여성가족재단이 필요성이 여기서 더 대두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나 지금 1년만으로 가지고 이게 이제 시작을 했지만은 이게 다는 아니지 않습니까? 앞으로의 과제가 더 많이 냈고, 우리 부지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모두가 평등한 경남, 살기 좋은, 특히 여성이 살기 좋은 경남이 만들어지는데 여성가족재단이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의 과제가 더 많지만 잘 풀어나가시라고 생각하고요. 부지사님도 많이 도와주실 거고 저희 동료 의원들도 더 많이 도와줄 거고 도의회에서도 이 발전을 위해서 저희가 정책을 만들고 또 이렇게 예산을 세우는 데 있어서 저도 함께 자리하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기 계시는 분들 끝까지 지치지 않고 경남에 모두가 살기 좋은 성평등을 이룰 수 있는 그날까지 모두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원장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정영애 여성가족부 장관께서 축하 영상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코로나가 아니면 직접 방문해서 축하를 해주셨을 텐데요. 네, 바쁜 일정 중에도 영상을 챙겨주셨습니다. 네, 다시 한번 여성가족부 장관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함께 영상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성가족부 장관 정영애입니다. 경남 여성가족재단 창립 첫 돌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경남 여성가족재단 설립은 지역사회의 성평등 실현을 위한 경남도민들의 오랜 염원의 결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1년 동안 경남 여성가족재단은 여성가족정책 연구를 통해 성평등 기반을 강화하고 성평등 문화 확산을 위한 교육과 사업을 추진하는 한편 여성의 일자리 발굴 등을 위해 애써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이어진 코로나19는 여성의 삶의 전반의 어려움을 초래하였고 특히 노동과 돌봄 영역에서 여성의 피해를 가중시켰습니다. 돌봄 부담의 증가로 많은 여성들이 일자리를 잃었고 경력 단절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 코로나19를 통해 우리 사회는 돌봄의 가치와 중요성을 깨닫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코로나 시대 돌봄 위기와 우리의 대응이라는 주제의 세미나를 통해 코로나19가 여성의 삶에 미친 영향을 고찰하고 성평등 사회로의 전환을 위한 대응 전략을 제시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창립 1주년을 축하드리며 경남 여성가족재단이 지역사회의 성평등 가치 확산을 선도하는 기관으로서 그 위상을 정립해 나갈 수 있도록 여성가족부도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마음을 축하 메시지로 전달해 주신 곳이 또 많이 있습니다. 강기윤 국회의원님, 김정호 국회의원님, 박완수 국회의원님, 경상남도 여성단체협의회, 한국여성경제인협회 경남지회, 한국여성정책연구원, 부산여성가족개발원, 충북여성재단, 제주여성가족연구원, 울산여성가족연구원, 전국여성정책네트워크에서 축전과 축하 화분을 보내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경남 여성가족정책의 가장 중요한 축을 담당하고 계신 경상남도 여성가족정책 네트워크 협약식이 있겠습니다. 경남 여성가족정책 네트워크는 재단을 포함해 도내 여성가족정책 관련 14개 기관 단체로 구성되어 있으며 하반기에 참여 기관을 확대하여 오는 9월에 경남 여성가족정책포럼 발족하여 창립 행사를 개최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다양한 활동을 통해 경남에 살아있는 정책을 개발하여 실질적인 경상남도의 변화를 이끌어 나갈 것입니다. 그 과정에 경상남도가 밀어주고 재단이 디딤돌 역할을 해 나가겠습니다. 그럼 행정부지사님을 비롯한 네트워크 대표님들께서는 협약을 위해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협약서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두 정면을 향해서 협약서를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협약은 네트워크 교류 협력 사업 개발과 경남의 여성가족 정책 현안 발굴 등을 주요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열심히 협력해서 경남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네, 화이팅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경남 여성가족정책 네트워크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퍼포먼스 진행을 위해서 내빈분들께서는 다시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분들과 함께 퍼포먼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퍼포먼스는 살기 좋은 경남, 성평등 경남, 경남 여성가족 미래로 함께라는 슬로건을 통해 미래 희망을 향한 경남의 의지를 보여주는 의미에서 준비했습니다. 예, 다 함께 네, 한번 일어나 보시겠습니다. 일어나셔서 자리에 놓인 슬로건을 가슴 중앙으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짐의 의미로 제가 살기 좋은 하면 여러분들은 경남, 그리고 성평등 하면 마찬가지로 경남이라고 큰 소리로 외쳐주시고 마지막은 화이팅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같이 살기 좋은 성평등 화이팅! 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으로 경상남도 여성가족재단 1주년 기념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오후 2시에는 1주년 기념 세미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정 관계상 현장에 참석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경상남도와 재단 유튜브에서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